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자, 오늘 뉴스 보신 분들 많이 놀라셨을 텐데 바로 이 토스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송금, 간편 송금할 때 많이 쓰는 아주 이 중소기업에서 개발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그 기업 가치가 커진 이 비바 리퍼블리카라는 회사에서 나온 토스라는 금융 어플인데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입자만 1700만 명인데 오늘 그 JTBC에서 단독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한 8명 정도가 지금 해킹에, 정확한 건 아직 나와 있지 않지만 그 본인들이 하지도 않은 인출이 되었다라는 사실이 오늘 보도가 되었고, 또 토스 측에서 그것을 환불해줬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토스를 탈퇴하는 방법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어플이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플레이스토어에서 치시면요, 쳐서 이렇게 들어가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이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는 요 검색창, 자, 여기서 이렇게 swipe를 하셔가지고, swipe라고 하는지 용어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죠? 검색창에 치시면 나옵니다. 내가 깔린 어플이. 그럼 이걸 꾹 누르면 앱 위치 찾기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지금 제가 이 금융이라는 방 안에 토스를 넣어 놓은 게 보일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 이제 클릭하고 들어가셔가지고요. 이 첫 화면이 홈입니다. 홈. 여기 지금 왼쪽에 아래 보시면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요게 이제 첫 화면이에요. 이 홈 화면에서 맨 밑으로 내려가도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오른쪽에 전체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요. 자, 또 여기 굉장히 많은 또 이런 메뉴들이 있습니다. 토스가 처음에는 굉장히 심플했는데 많은 사업을 합니다. 정말. 네. 자, 이렇고 여기에서 이 전체까지 누르셨죠? 홈에서 전체를 누르셨으면 여기 위에 상단에 설정 이 톱니바퀴 버튼을 누르십니다. 톱니바퀴를 누르시면 내 정보 해가지고 쭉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에 보시면 맨 밑에 빨간색으로 회원 탈퇴, 개인정보와 설정이 모두 삭제됩니다 나옵니다. 요 화살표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공지사항이 나오네요. 지금 안심해주세요. 6월 8일 JTBC 보도된 내용은 토스를 통한 정보 유출이 아닌 제3자가 사용자 인적사항 및 비밀번호 등을 이용한 부정결제임을 알려드립니다. 토스를 통한 정보 유출이 아닌 만큼 사용자 분들께서는 토스를 안심하고 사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다시 나왔습니다. 왜냐면 그 대규모 탈퇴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래도 불안해 하시는 분들은 다시 뒤로 가기를 하시고요. 여기 회원 탈퇴를 눌러서, 아이고, 이거 탈퇴하기가 힘드네요. 닫기 하고, 이거 탈퇴하기가 왜, 아, 환불 계좌, 그 다음에 토스머니 카드가 있네요. 자, 이 창에서요, 닫기를 누르시고요. 환불 계좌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요거를 누르시면, 네, 요렇게 탈퇴 후 결제 취소 시 입금받을 계좌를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맨 밑에, 네, 여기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동의 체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의 통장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지금 계좌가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만약에 이 연결되어 있는 계좌가 싫으시면 여기 계좌번호 직접 입력창을 눌러서 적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위에 있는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했고요. 연결된 계좌 중에서 하나를 선택했고, 요 확인을 누르시면 또 한 번에 요 안심해 주세요 라는 공지사항이 뜨고요. 이번에는 토스머니 카드를 해지하라는 요 안내 문구가 나옵니다. 화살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해지하시겠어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해지 신청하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암호를 입력해 주세요. 해서 숫자 4개와 알파벳 하나를 누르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4개 누르고 이제 알파벳 하나 누르면 됩니다. 네, 토스머니 카드를 정상적으로 해지했습니다. 확인. 이 창이 계속 나오네요. 탈퇴하기. 등록된 자동이체를 모두 삭제해 주세요. 진행 중인 모든 송금은 취소됩니다. 탈퇴 후 상품권 구매 내역 확인 결제 이벤트 참여가 불가합니다. 여기서 탈퇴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또 한 번 나옵니다. 토스 회원 탈퇴를 선택하셨습니다. 탈퇴 후 재가입 의향이 있으신가요? 있다, 없다. 건너뛰기를 한번 해보고요. 정말 탈퇴하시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어보는 건가요? 탈퇴하실 경우 현재 진행 중인 모든 송금이 취소됩니다. 네, 탈퇴하겠습니다. 아, 한 번 더 누르게 돼 있네요. 예, 토스를 탈퇴를 했고요. 다시 열어보니까 이렇게 초기 화면이 나옵니다. 탈퇴했더니 이렇게 문자 메시지가 왔어요.
네, 토스 탈퇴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자, 토스 불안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하신 방법대로 한번 탈퇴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해킹의 피해가 있으시거나 하신 분들은 경찰청 사이버 수사대 치시면 거기 신고하는 곳이 있습니다. 아니면 112 누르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소중한 개인정보 잘 보호하시고 또 이런 해킹 피해 같은 경우가 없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오늘 이제 보도 나온 바에 따르면 피해자가 한 8명 정도 된다고 하고요. 200만 원 정도가 지금 몰래 인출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200만 원이 한꺼번에 빠져나가질 않고요. 왜냐면 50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인출 한도가 간편뱅킹이라. 그래서 48만 4천 원씩 4번에 걸쳐서 그러니까 190 한 3만 6천 원 정도가 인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게임 사이트, 그 게임 업체로 인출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피해자가 그 피해 사실을 그 토스 고객센터에다가 알렸는데 처음에는 정상 인출된 거다 이래가지고 환불을 해주지 않았대요. 그래가지고 이 피해자분이 계속 항의를 하시고 그래가지고 이거 해킹이 아니냐 이렇게 막 얘기를 강하게 했더니 그제서야 이제 태도를 바꿔서 그 전액을 환불을 해줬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저녁 때 그 피해 사례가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고 또 지금 이제 뭐 검색 사이트에서도 상위권에 지금 랭크가 돼서 많은 분들이 이제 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토스 측에서는 아까도 보셨겠지만은 이 토스를 통해서 이 정보 유출된 게 아니라 그 개인 정보가 개인의 그쪽에서 개인 쪽에서 정보가 도용돼 가지고 그거를 활용해 가지고 이 부정 결제가 됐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아직까지 뭐 이 경찰 수사가 진행이 돼봐야지 정확한 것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참 이런 해킹이 요즘 너무 극성인데 좀 피해 이런 것들이 좀 더 보안이 좀 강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결제 전에 문자가 오질 않고 이건 결제 후에 고객이 이제 문자를 그 밤에 인출됐다는 문자를 받고 이렇게 고객센터로 고객이 피해 사실을 인지한 후에 피해 사실을 그 고객센터에 알려서 이게 이제 접수가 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